다음은 참고로 최근에 그 코로나19로 산업부도 마찬가지고요. 중소기업에도 R&D 부담 완화 대책이 발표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5월 1일부터 올해 2020년도 5월 1일부터 적용이 되는데 연구비 부담 완화입니다. 이거 대단하죠? 지금 창업성장 R&D인 경우에 민간 부담이 10%였습니다. 20%였습니다. 근데 10%로 변경됐고요. 전에는 그 완화 대책이 나오기 전에는 20%에 50%가 또 그러니까 민간 부담 중에 현금 비중이 50%였습니다. 근데 이게 10% 또 완화됐고요. 많이 완화된 거죠. 그다음에 창업성장 외 중기 R&D에 보면 민간 부담 비중 창업성장 외 사업입니다. 35에서 25%였는데 20%. 그리고 이 금액에 전에는 60에서 40%가 그 현금 비중이었는데 이 중에서 10%로, 이건 일괄이죠. 창업성장도 같이요. 예. 그래서 현금 부담 비중이 많이 완화됐다. 두 번째로 중소기업 기존 인력의 인건비 현금 지급 허용. 물론 그 전에도 그 7년 이하 기업인 경우에는 기존 인력도 신규 인력이 아닌, 신규 채용 인력이 아닌 기존 인력도 현금 계상이 가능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보시면 5월 1일 현재 진행 중인 모든 과제의 협약 변경을 통해서, 기존 인력의 인건비 지급, 현금 지급을 허용했다. 예, 이것도 한번 참조를 볼 필요가 있고요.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과제, 모든 과제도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그 정부 납부 기술료 납부 기한 연장 최대 2년간 납부 유예를 했고요. 그 다음에 추정금 지급 절차 간소화를 통한 연구자금 조기 지급, 과제 협약 즉시 정부 추정금의 50% 선지급. 예. 신청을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인건비를 현금 지급을 받으려면 그 우측에 나와 있는 부담 완화 신청을 해야 되고요. 예. 예, 두 번째입니다. 예. 정부 R&D 사업 현황 및 제안 전략에서요. 12가지를 말씀드리는데 여기서 두 번째 초기 기업 대상 R&D 지원 전략 사례입니다. 예. TIPA 사업만은 아니고요. 지방비 사업도 있습니다. 예, 여기 좀 빠졌는데 지방비.
예, 먼저 그 디딤돌 창업과제를 내는 겁니다. 예, 1년에 1.5억 지원하고요. 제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제안을 하라고. 디딤돌 창업과제는 보시면 신청 자격이 단순합니다. 7년 이하, 매출액 20억. 누구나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경쟁률은 당연히 높겠죠. 전략형 창업은 2년에 4억입니다. 예, 보니까 신청 자격이 많이 있네요. 근데 가만히 중간에 보시면 기술 도입, 공공기관으로 기술 도입하면 자격이 생깁니다. 예, 자격도 복잡하고 금액이 크니까 뭐 경쟁률은 높은 게 아니라 낮습니다. 진입장벽이 있어서. 그다음에 네트워크 기술 개발 사업. 예, 그래서 2년에 6억 원. 이거는 높고요. 많이 뽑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경기도 기술개발 사업 1.5억. 이렇게 해서 이건 좀 낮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4대1, 5대1 했는데요. 근데 요즘은 또 이거 아마 높을 겁니다. 올해 2020년도에는. 그래서 뭐 이렇게 한번 사업 계획서를 잘 쓰시면 1번부터 4번까지 해서 다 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복수 전략으로. 그리고 기업이 뭐 3년 이하의 초기 기업이면 선도기업과 협업해서 네트워크 기술 개발 과제도 내볼 수 있고요. 6억 원으로. 그런 거지 않습니까? 1.5억짜리 단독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6억 원짜리 선도기업하고 협업을 해서 큰 파이를 키워서 대파이 전략으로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고요. 물론 이 중에서 선정되면 한 가지만 협약을 해야 되겠죠. 예, 안 그러면 뭐 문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방비 사업이나 뭐 추경, 중앙정부든 뭐 추경도 나왔을 때 또 이런 것도 고려해 볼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뭐 하반기에 또 휴가 시즌이나 뭐 추석 명절 이런 때 뭐 이렇게 좀 약간 지방 정부에서 뭐 추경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업비가 좀 남는 거 상반기에 집행 못한 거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좀 요 경쟁력이 떨어집니다. 예, 뭐 이거 사유는 아시겠죠? 예, 남들 다 놀 때 내면은 내는 사람이 없으니까 당연히 떨어지겠죠. 예, 지원 전략 사례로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1번 디딤돌 창업과제, 그다음에 전략형 창업과제, 네트워크 기술개발, 네 번째 경기도 기술개발. 다음은 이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서울에 뭐 이렇게 지원해주는 사업들, 서울 SBA죠. 서울 통상산업진흥원에서 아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밸리, 지밸리 scale-up 지원 사업을 해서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이 있고요. 두 번째, 서울형 R&D 지원 사업으로 창업 지원 시설 입주기업 기술사업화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최대 뭐 1억 원까지.
그 다음에 서울시 지역 연계형 청년 창업 지원 사업도 있습니다. 최대 7천만 원까지. 그 다음에 지벨리 ICT 융복합 기술 개발 사업이라고 해서요. 최대 2억 원까지 10개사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고요. 이렇게 지방정부에서 많이 지원해주는 사업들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도시형 소공인 맞춤형 패키지 지원 사업으로서 최대 2,500. 그 다음에 이거 마곡지구죠. 예, 마곡지구 기업 성장, 여기 기업들이 많이 가는데 최대 뭐 2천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고요. 경기도도 볼까요? 예. 경기도도 경기 기술 창업 지원, 구 창업 프로젝트 최대 3,800까지도 지원하고요. 예, 상반기에 많이 다 끝났네요. 뭐 근데 매년 동일한 형태의 사업들이 계속 가기 때문에 참고하셨다가 내년에도 뭐 기회가 되면 내시셔도 됩니다. 경기 권역별 특화 사업과 연계된 대학 창업 지원 사업, 예, 한 뭐 5천만 원 기업인 경우에, 경기도 재도전 창업 지원 사업자 지원 사업 3천만 원, 경기 여성기업 맞춤형 지원 사업 1천만 원, 경기도 스타기업 육성 사업으로서 뭐 지역별로 아마 매칭이 돼 초기, 그러니까 기초 지방자치단체 매칭이 돼 있는 경우에는 7,600만 원, 경기도에서만 지원하는 경우에는 3,800만 원 이런 식으로 된 거고요. 여섯 번째 중소기업 비즈니스 융합성장 지원 사업으로서 2,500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사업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경기도하고 서울에서 지원해주는 2020년도에 지원한 산업 현황도 정리해드렸습니다. 다음 12가지 중에 세 번째입니다. 예, 아까까지는 이제 R&D 사업들이었고요. 2번까지는 이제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입니다. 예, R&D 사업은 아니고요. 보통 창업진흥원하고 키아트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뭐 들어보셨을 겁니다. 1번 예비 창업 패키지, 2번 창업 성공 패키지. 예, 예비 창업 패키지는 사업자 등록, 법인 등록이 없어야 되는 건 뭐 당연하고요. 최대 1.5억까지, 1억 원까지 지원하고 평균 5,100만 원이고요. 작년에는 경쟁률이 한 4대 1이었습니다. 그래서 1,700명까지도 모집을 합니다. 창업 성공 패키지 작년까지 청년 창업사관학교였죠. 이건 또 키포인트가 매출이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1억 원까지 지원하고요. 1,035명 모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초기 창업 패키지입니다. 예, 이거는 좀 약간 매출액이 있어야 선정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1.5억까지도 하는데 특화인 경우에요. 일반 기술은 1억 원이고요. 평균 한 5천만 원에서 하여튼 최대 1.5억까지. 경쟁률은 매우 높습니다. 10대 1이 넘고요. 그 다음에 2, 3번은 둘 중에 하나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비 창업 패키지를 하신 분들이 2번 창업 성공 패키지나 초기 창업 패키지를 할 수 있고요. 예, 그러니까 1번을 하고 2번을 한다든지 아니면 3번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4번 혁신 분야 창업 패키지입니다. 이름이 이게 빅3입니다. 시스템 반도체든지 바이오헬스, 미래차인 경우에.
최대 3억 원까지도 지원하는데요. 그렇지만 매출액은 없어도 상관없으면 난이도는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250개사를 모집을 하는데 시스템 반도체 50개사, 바이오헬스 50개, 미래차, 바이오헬스 100개사, 미래차 100개사 이렇게 해서 250개사를 지원합니다. 4번만 키아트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창업도약 패키지 사업입니다. 매출이나 해외 진출인 경우에 유리하고요. 예. 이거는 3년 이상 7년 이내 기업이죠. 예. 혁신 성장인 경우에 최대 3억 원까지, scale-up인 경우에 2억 원까지 모집을 하고요. 그래서 한 540개 기업을 모집하는데 혁신 성장 150개, scale-up 390개. 예. 그리고 TIPS를 보시면 TIPS 운영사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 56개사 지정된 게 있는데요. 투자를 한 경우에 pre-TIPS 1억이죠. 1천만 원 이상 투자한 경우에 TIPS는 3년에 7억, 1, 2억 투자를 내를 받으면 되고 post-TIPS 2년에 5억까지 10억 원 이상의 후속 투자가 있는 경우죠. 그래서 창업 사업화 지원 사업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아까 나온 창업도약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 협업 창업기업 모집인데요. 예. 이거는 엔비디아라는 게 GPU죠. GPU, GPU, 예. Graphic Process Unit. 예. 인공지능 시대로 가면서 이제 많이 나오는 거죠. AI 빅데이터 활용 분야에 3년 이상 7년 이내 기업이고요. 최대 3억 원까지 지원해 주는 거죠. 예. 지금 이거 모집하고 있습니다. 5월 18일부터 6월 18일까지. 그다음에 창업기업 30개사 내로 선정하고요. 계속 좀 보겠습니다. 1단계 서류평가가 있네요. 창업 지원, 그 다음에 2단계 발표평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측에 보시면 엔비디아하고 협업하는 건데 보면 교육, 뭐 특화 교육이라든지 AI Developer Day라든지 뭐 판로 개척 네트워킹 이런 것도 있고요. 거기 보시면 하단에 Inception 프로그램이라고 있습니다. 예, 보면 엔비디아가 AI 기반 스타트업을 육성하기 위해 프로그램으로 현재 전 세계 뭐 5,800개 이상의 스타트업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뭐 도움도 받을 수 있고요. 예. 네 번째입니다. 키아트의 2020년 Big3죠. 예, Big3라는 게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미래차인데요. 혁신성장 지원 기업 선정입니다. 이게 1차고요. 2차도 최근에 냈었고요. 이게 250개사를 선정하는데 시스템 반도체가 50개사, 바이오가 100개사, 미래차가 100개사 이렇게 모집을 했고요. 지원 내용을 좀 보시면 기획 컨설팅비 시장 조사를 해서 기업당 한 약 2억 원, 네. 창업 7년 이내이고요. SOC인 경우에는 작년도 평균 매출액이 100억 미만인 경우에도 되고요.
R&D를 보면 또 이렇게 중기부 창업성장, 이게 그 전략형 창업이죠. 예, 창업성장. 그다음에 기술혁신형 2년에 6억이니까 아마 이게 수출 확대형입니다. 수출형 사업을 연계해드리는 프로그램이고요. 또 정책자금으로서 중진공 정책자금 100억 원까지도 지원하고 심사 간소화 및 우대 조건 적용되고요. 기술 보증에서 또 최대 30억 원까지 보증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보증료 환불도 가능하고요. 예, 빅3 혁신성장 지원 사업입니다. 키아트의 평가 절차를 좀 보면 1차 평가에는 요건 검토를 하고요. 2차 평가에는 최대 2배수까지, 최종 2배수까지 선정하는데 기업 혁신 멘토단하고 국민 참여단. 그래서 기초 역량 40%, 잠재 역량 60%로 하고요. 그다음에 3차 평가 때 뭐 발전 방향 부합도, 예, 그다음에 시장성, 혁신성, 파급 효과로 해서 평가를 합니다. 요게 지금 2차도 진행을 하고 있죠. 사업화 지원, 정책자금 지원, R&D 지원 동일하고요. 예. 근데 2차 현재 뭐 이게 평가가 진행 중이라고 있는데 2, 3차 평가가 아마 합쳐져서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차하고 다르게 이게 2차인데요. 뭐 평가 지표는 동일합니다. 기술성 50%, 혁신성 50%에서 평가가 진행되고 있고요. 예, 참고로 보도자료를 좀 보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지금 전국에 17개, 경기 7건에서 시스템 반도체 하단에 보시면 지금 24개를 모집했네요. 1차 때. 그러니까 50개 모집한다고 했으니까 추가로 26개를 더 모집하고요. 예, 시스템 반도체인 경우에는 그렇게 되네요. 2차 때, 1차 때 24개를 모집했고요. 17, 7개를 합치니까 그리고 26개는 2차 때 지금 현재 모집하고 있는 거죠. 예, SOC 센서 아날로그 인프라 해서 2차 모집하고. 우측은 뭐 선정된 기업한테 키아트에서 공문을 보낸 사례고요. 네. 다섯 번째로 창업진흥원의 2020년 소재부품 장비 스타트업 100 창업기업 모집 공고를 좀 보겠습니다. 업력이 7년 이내에 소재부품 장비 창업기업이고요. 예. 총 예비 창업자도 포함됩니다. 총 20개사고 후보 기업으로 60개사를 선정해서 여기에서 20개사를 선발하는 겁니다. 사업화 자금으로 최대 2억 원, 교육 멘토링, 타사업 연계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후보 기업 60개사를 선정한 다음에 성장 전략을 수립하고 3개월간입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20개사를 선정한 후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2억 원 교육 멘토링 연계 지원을 지원하는 거고요. 예.
이거는 뭐 4월에 해서 끝났죠. 예. 보면 1차 서면평가, 예. 2차는 기술평가하고 대면평가로 해서 했고요. 성장 여기까지 해서 60개 기업을 모집한 거고, 예. 그 다음에 성장 전략 수립한 다음에 다시 20개 최종평가에서, 죄송합니다. 최종평가에서 20개를 모집을 한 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창업진흥원의 K유니콘 프로젝트 참여기업 모집 및 지원계획 통합공고. 이것도 현재 지금 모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K유니콘 프로젝트. 뭐 저도 이게 참 관심이 많은 사업인데요. 여기 보시면 아기 1단계로 아기 유니콘이라고 있습니다. 원래 유니콘이라는 게 기업 가치 1조 이상이지 않습니까? 예, 근데 아기 유니콘은 기업 가치가 1천억 이상. 그래서 아기 유니콘 200개 기업을 모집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창업진흥원에서. 그 다음에 기업 가치가 1천억 원 이상에서 1조 원에서 예비 유니콘은 특별보증으로 기술보증기금에서 모집하고요. 하여튼 그 아기 유니콘으로 200개 기업을 모집을 하는데 지원 현황을 볼까요? 아기 유니콘 육성 사업에서 업력 7년 이내 투자가 20억 이상에서 100억 미만입니다. 예, 투자를 좀 많이 받아야 되고 이번에는 40개만 하네요. 향후에 뭐 160개를 더 모집한다는 거죠. 그다음에 시장 개척 자금 30%, 기업 부담금은 50%, 좀 많은 편입니다. 예비 유니콘은 그 15개를 모집해서 최대 100억 원 이내 보증을 하고요. 예. 아까 시장 개척 자금 3억 원인데요. 이게 좀 정부 지원금은 50%가 최대 6억 원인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대응 자금 비중이 좀 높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투자 금액 20억 원 이상이어야 되니까 뭐 대응 자금 마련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이제 투자도 받으면서 같이 이 사업을 진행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예. 그 다음에 그 우측 상단을 보시면 요건 검토, 선정평가 절차 창업진흥원에서 하고 1차부터 3차까지가 있습니다. 평가 절차가 기네요. 기술사업성 평가, 기술보증기금에서 하고 심층평가, 발표평가 창업진흥원에서 하네요. 예. 이게 지금 아마 2, 3차가 6월 중에, 6월 중하순경에 진행이 될 거고, 3차 평가, 발표평가인 경우에는 중기벤처부 장관도 참석한다고 이렇게 제가 전해 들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심층식 2차 평가는 심층식 평가인데 사업 모델 혁신성, 성장성, 시장 확대성 등을 좀 보고요.
그 다음에 3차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문평가단과 국민심사단이 공동으로 해서 성장 가능성, 그 다음에 이제 국민심사단 평가단이죠. 지지 응원 정도가 또 30%. 최근 한 200명 정도의 국민심사단을 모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공헌 가능성 10%에서 100%로 하고. 이게 브랜드죠. K유니콘으로 지정이 되면 그 ATC라고 해서 ATC 우수기술연구센터, 산업부의 그런 사업인데 그런 거와 똑같은 겁니다. 뭐 네트워킹도 활용할 수 있고요. 유니콘 멤버십도 운영합니다. 예. 그다음에 K유니콘을 이제 중기벤처부에서 이제 K유니콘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지속적인 홍보도 진행되고요. 기업 가치적으로 매우 좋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그 예비 유니콘 특별 보증입니다. 15개를 모집을 하고, 예. 비상장으로 시장 검증이라든지 여기에는 50억 이상 누적 투자 유치해야 되고, 성장성, 매출 3년간 매출 성장률이 20% 이상, 전년도 매출액이 직전연도 대비 100억 원 이상 증가해야 되고, 혁신성은 기술사업 평가 등급 BB 이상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 기업 가치 산정 기준에 따른 기업 가치가 100천억 원 이상 기업 중에 기술사업 평가 등급이 B등급 이상인 경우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증 지원은 최대 100억 원까지, 보증 비율은 95%, 보증료는 1%고요. 예. 그래서 3차 예비평가를 또 기준을 좀 볼까요? 여기 보면 뭐 투자 유치 금액부터 일곱 번째 특별보증 지원 적합성까지 이런 기준으로 평가를 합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로 소재부품 장비 강소기업 100 선정입니다. 아까 그 처음에 그 팁에서 정부 지원 사업 참여 팁에서도 난데 이 소재부품 장비 강소기업 100으로 지정이 되면요, 그 가점이 아까 5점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여러 가지 혜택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100인데 이제 45개사를 내를 모집을 하는 거고요. 예. 자격을 좀 볼까요? 전문기업으로서 총 매출액 대비 소재부품 장비 매출액이 50% 이상, 그다음에 소재부품 장비 부품 전문기업 뭐 확인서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 해야 되고, 기술혁신 성장 전략서를 작성해야 되고, 그 다음에 R&D 역량은 연구개발 전담 인력이 2명 이상이거나 집적도가 2%, 벤처 투자기관으로부터 투자받은 금액 5천만 원 이상, 어느 하나의 요건에 또 해당이 되면 됩니다. 그러면은 신청자 대상이 되고요.
접수는 현재 이게 진행 중입니다. 오늘이 5월 29일인데요. 6월 1일부터 6월 11일 사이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서면 평가, 그다음에 현장 평가, 심층 평가 형태로 진행이 되고요. 심층 평가인 경우에는 그 평가 방법이 기술혁신 전략 평가하고 KTRS 기술평가, 이게 그 기보평가인데요. 이 두 가지 방법을 적용합니다. 아까 기술혁신 전략평가는 기술개발의 중요성, 기술개발의 전략의 타당성, 기술사업의 가능성, 경제적 성과. 그 다음에 기술평가 시스템의 KTRS, 이게 테크브릿지 아까 기술 이전 해주는 그 테크브릿지에도 하는데 경영주의 역량, 크게 그렇습니다. 경영주의 역량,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 이 네 가지를 평가하겠다는 겁니다. 예. 당연히 그 경영주의 역량, 대표자의 역량을 봐야 되고요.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 요건에 대해서 그 평가 항목을 세분화시켜서 정량적으로 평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최종 평가로서 대국민 공개심사가 있고요. 선정이 되면 참 많은 지원이 있습니다. 예, 전주기적으로 1대1 전담 지원도 하고, 기술개발 단계에서는 중소기업 혁신 기술개발 사업 20억, 이게 수출형이죠. 구매 조건부, 창업성장 기술개발 팁스. 이게 총량제 참여 제한에서도 졸업제, 아까 사회죠. 사회하고 두 개 동시 수행 금지 이런 것도 다 제외가 됩니다. 예. 그 밖에 R&D 연계 지원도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금, 보증, 투자, 수출 지원. 소재 부품 장비 강소기업 100개만 선정이 되면 혜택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12가지 중에 여덟 번째 키아트의 사업화 연계 기술 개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우수 유망기술 보유기업의 사업화 촉진 및 민간 투자 활성화를 통해 신사업화 및 신시장을 육성하는 거고요. 그 민간 투자용으로 도움닫기 플랫폼입니다. 예, 그래서 2년에 15억이고요. 신청 정부 추정금 대비 55% 이상을 VC 등 민간 투자를 유치해야 되고요. 예, 이런 사업도 있습니다. 예, 아홉 번째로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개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그 산업부 5,200억, 과기부, 산업부 5,200억, 과기부, 과기정통부죠. 예, 4,800억 해서 1조 원 사업입니다. 1조 원. 예, 아마 아실 겁니다. 다. 원천기술 개발 및 수요연계형 상용화 기술 개발 사업이고요. 과기부는 신소재 기술 개발, 산업부는 제조장비 기술 개발, 차세대 반도체 설계 기술, 지능형 반도체 설계 기술이고요. 추진 전략을 보시면 요소 기술, 차세대 상용화 기술, 핵심 제조 기술 추진을 하고 있고요. 이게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RFP죠. 예. 신소재 원천 기술 개발부터 원자 레벨 장비까지. 예.
최근에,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420억이 설계 제조로 해서 RFP가 떴습니다. 예, 근데 171억 정도가 이 중에서 재공고가 떴고요. 예. 아이텍 그 산업기술평가관리원에 가시면 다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똑같고요. 설계소자 공제기술 개발로서요. 예. 다음은 10번째 그 아까 말씀드렸던 우수기업 연구소 육성 사업 ATC 플러스입니다. 이게 재작년까지는 ATC 우수기술 기업 연구소 육성 사업이었죠. 예, 그래서 25개 전략 투자 분야에서 국내 산학연 개발경으로 해서 38개 연간 5억 원 지원을 하는 거고 4년 동안요. 해외는 7억 원씩 7개 내를 선정합니다. 자격을 보시면요. 국내 산학연 개방 협력에서 이게 38개를 모집을 하는데요. 예. 이게 모집이 끝났습니다. 지금 현재. 그다음 내년에도 또 할 거고요. 기업 부설연구소. 예. 그 다음에 연구 인력이 8인에 30인력 전담 요원이 있어야 되고요. 집약도는 2% 이상, 2년 평균. 그 다음에 5년 이상의 R&D 활동, 기업 부설 연구소 업력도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4년에 25억, 그래서 총 20억. 1단계 사업, ATC 사업인 경우에는 5억 원씩 5년, 그래서 25억까지 지원했었습니다. 평가 절차를 좀 보시면 요건 심사부터 서면 검토가 있고요. 이게 R&D 사업계획서만 내면 되는 게 아니고요. 기업의 성장 전략서도 내야 됩니다. 월드 클래스 300 같은 경우인데요. 그래서 발표 평가를 보시면 과제계획서가 45%, 성장 전략서가 55%. 예, 그렇게 해서 올해 그 국내 산학연 개방 협력이 서면에서는 5.4대 1이었습니다. 대면에서는 2대 1이었고 해외는 6.14대 1에서 대면 2.9대 1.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고요. 예. 11번째입니다. 산기업, 산업기술진흥협회죠. 예, 2020년 기업공간 원스톱 지원센터 기업 애로 해결 지원사업. 이런 사업도 과기정통부 사업인데 이런 사업도 있습니다. R&D 심화 컨설팅 사업도 있고요. 요게 있고 100개사를 모집을 하고요. 2단계로 R&D 검증 10개사를 또 지원해 주는 거고요. 그래서 1단계로 R&D 심화 컨설팅 사업을 보면 뭐 500만 원씩 100개. 근데 뭐 500만 원을 기업들한테 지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예, 주관기관은 그 정부 출연연 등 대학입니다. 예, 그래서 R&D 심화 컨설팅을 할 수 있게 하는 거고요. 2단계는 R&D 시험 검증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100개 기업 중에서 10개 기업 한 3천만 원 과제당 지원하는 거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관기관이 기업이 아니라 정부 출연연 및 전문 생산기술연구소, 대학들이 주관이 돼서 지원하는 겁니다. 이 사업은 현재 뭐 2단계가 진행될 거고요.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1단계 R&D 심화 컨설팅 이게 3개월에 되고요. 2단계 R&D 시험 검증 연계된 겁니다. 예, 그래서 7개월 이렇게 진행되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지방비 사업인데요. 괜찮은 사업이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 테크노파크의 기술닥터 사업입니다. 예, 경기도가 의외로 그 과학기술 쪽으로 많은 지원, 또 기업 지원 쪽으로 많은 지원을 합니다. 1단계 현장 애로기술 지원 사업 한 300만 원 정도 지원하는데요. 이게 뭐 기업한테 지원해 주는 게 아니고요. 기술 닥터가 10회 이상 나가서 10회 이내죠. 현장 방문해서 1대1 맞춤 애로 해결 지원하는 거고요. 2단계로 중기 애로 기술 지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최대 2,600만 원까지 지원하는 거고요. 3단계로 상용화 기술 개발 사업, 그래서 최대 4,500까지 지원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각기 다른 사업이 아니고 1단계를 거쳐서 2단계로 가고 3단계로 가는 사업입니다. 여기 보시면 그렇죠? 현장에서 기술 지원 사업, 그다음에 이걸 통과하면 중기애로 기술 지원 사업을 또 할 수 있고요. 상용화 기술 개발 사업. 다 타면 뭐 1,000만 원까지도, 아니 참 1억 원까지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정부 R&D 사업 현황 및 제안 전략에 대해서 12가지 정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여기까지 4차 산업시대 벤처기업의 개방형 혁신 R&D 전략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공공기술 이전 중심으로 R&D 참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예, 그래서 여기 공공기술 이전을 통해서 또 정부 R&D 사업에 참여하는 팁 10가지도 알아봤고, 그 다음에 정부 R&D 사업 현황 및 제안 전략 12가지에 대해서 좋은 사업들 위주로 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